그 아까 메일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시네요. 안 오네요.
아, 예, 지금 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내가 하나 더 물어볼 게 있는데 여기 엘지 유플러스 <clears throat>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 날 개설 신고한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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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그 전에 사월 달부터 있었던 건데 이거 십이월 이일 날 신청했으니까 십이월 일일, 십이월 일일까지 사월 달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신고 않고 거시기 운영, 운영이 됐잖아요.
아니라니까. 음,
그런 게 이거 법적 처벌해 주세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제, 아, 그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그 경암 이시청은 십이월 이일인가에
예, 예, 예,
군산에 가야 할 것을 익산에 잘못 신청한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도 그니까 그러면 중계기가 그 대신 여섯 개가 운영되고 있었잖아요.
하나, 둘, 셋. 아니, 지금 이제 운영이 된 게 아니,
지금 우리, 우리 집에 설치돼 있는 게 지금 현재 여섯 개가 설치 운영되고 있는데 하나는 띄었고 하나는 십일월 달에 십이월 이일 날 아침에 아홉 시 반에 철거를 했고 그럼 여섯 개인데 여기 지금 십이월 이일 날 징계 십이월 일일, 일일까지 사용한 거는 불법이니까 그걸 행정처분 해주라는 게 맞죠.
네? 네. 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것은 군산에 가야 할 장비,
예. 군산에 갔든 안 갔든 여섯 개가 설치돼 돼 있는데 여섯 개가 지금 설치돼 있잖아요. 근데 개설 신고를 군산에 갔든 안 갔든 사월 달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계속 설치가 돼 있었으니까 철거, 그 여기 행정처분을 해야 한다는 게 맞죠.
아, 그게 선생님, 지금 행정처분이 그게 아니고 허가 신청을 하실 때 엘지 측에서 잘못을 해서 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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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을 했든 안 했든 운영이 됐잖아요. 십오 운영 기간 전에 개설 신고 않고 운영이 육 개월, 칠, 팔, 칠 개월, 팔 개월 동안 운영이 됐으니까 일단은 개설 신고를 해야지만 시험 운영 기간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 가니까 그걸 안 했으니까 해야 한다 이 말이죠.
그게 아니, 선생님, 그게 아니고 옛날부터 신청한 것이 아니고 요 근래에 신청을 했는데 십이월 이일 날,
예. 예. 그러면 왜 지금까지 신청 않고 운영이 됐구만요, 그러면.
십이월 이일 날 신청을 했는데 이게 이제
그러니까 그 전, 그 전에는 왜 안 했어요? 신청 개설 신고를 않고 사용했어요.
그게 익산의 그 인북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그 군산에 가야 할 장비가 시,
예. 근데 그건 익산, 익산 원룸에 설치돼 운영됐다?
아니다.
그러면, 그러면 왜 지금 왜 우리 집에는 여섯 개가 설치돼 있어요?
경아, 그러니까 그게 안테나를 보고 얘기한 건지 장비 보고 하는 건지는 사업자들이 와서 알려줘야 아는 거고요.
그럼 여기 호출 명칭은 뭐예요?
지금 선,
허가 번호하고 명칭. 고유 명칭이 있기 때문에 허가 번호가 있기 때문에 그거랑 맞다고 하는데 지금 그러면 우리 집 앞에 일곱 개에서 하나는 철거했으니까 여섯 개가 있어야 하는데 여기는 지금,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있잖아요.
그렇죠.
다섯, 여섯 개.
그러니까 그 안테 선생님이 지금 장비를 보고 얘기를 한 건지 안테나를 보고 얘기하는 건지 지금 아, 그러니까 이제 안테나를 두 개도 쓸 수 있고 하나도 쓸 수 있고 세 개를 쓸 수 있는 부분이에요.
안테나 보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허가 번호에 나와 있겠죠.
허가번호에는 지금 안 나와 있죠, 지금.
물품 왜 안 나와 있어요? 물품 각 개 고, 고유 품번이 있는데.
어디가 품번이 있습니까? 지금 제가 지금 그 드린 것은 허가번호, 호출명칭, 개설 신고까지 드렸는데, 신청.
그래요. 그리고 삼육칠, 삼, 삼팔칠 이런 게 이게 품번이잖아요.
예, 예.
품번. 이게 기계 명칭.
그렇죠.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그래요.
무선, 선생님.
근데 이거 이것이 지금 여, 여섯 개 달려 있는데 일곱 개 달려 있다가 하나는 빼고 그게 여섯 개가 나와야 하는데.
아, 그게 아니고, 선생님, 제가 자꾸 말씀드린 게 뭐냐면, 무선국을 운영을 하려면, 무선국 하나에 안테나가 하나가 달릴 수도 있고요.
네. 예.
두 개가 달릴 수도 있고 해서, 이,
그러면 그러면 허가 번호로 그대로 나와야죠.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은 지금 자꾸 장비가 이게 안테나하고 맞추시는데, 그게 아니단 얘기죠, 제가.
그럼 허가 번호는 왜, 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허가번호는 그 장비를 쓰면서 우리가 숫자적
장, 장비 name 이름 이름이잖아요, 이게.
허가번호 주민등록증과 같은 거죠, 우리 사람.
그래요. 그게 물품 번호 이름 주민등록 하나 하나 하나씩 정해져 있는 거. 근데 이게 지금 일곱 개에서 한 개는 설치했으니까 여섯 개가 있어야 하는데 여기 지금 십이월 이일까지 이일날 개설 신고를 했으니까 개설 신고 않고 운영이 된 것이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법적 처벌을 해야지 내 말은요.
그게 선생님, 선생님 자꾸 선생님 앞에다가 불법적으로 설치를 했다고 생각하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이렇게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왜 지금까지 개설 신고 않고 있다가 왜 십이월 이일날 설치가 됐어요?
설치가 안 됐고 설치는 군산에 돼 있고 공교롭게도 허가 신청, 그래서 이번에 잘못돼서 다시 변경을 해서 군산으로 간 거지. 그게 옛날부터 설치,
그러면 그러면 그, 그러면 명칭이 왜 다 다섯 개 있어요?
어떤 명칭이요?
여기 명칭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잖아요. 없으면 없 어 그러면 이 명칭이 없잖아요.
네, 예.
지금 두 개가 없어졌잖아요. 군산으로 갔잖아요.
아니, 선생님 지금은 처음에 나갔을 땐 다섯 개고, 다섯 개에 대한 호출 명칭 다 있잖아요.
예. 그래요, 있어요. 그리고 두 개가 플러스가 됐어. 근데 이것이 잘못 처, 서류 오류로 군산으로 갔다.
두 개가 불화돼서. 아, 군산으로 간 게 아니라 익산으로 간 걸 이번에 교정을 해서 군산으로 갔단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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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두 개가 그러면 그 전까지 그럼 이것이 중계기가 여섯 개가 설치돼 있잖아요, 지금.
익산으로 집어넣냐. 하나, 둘, 셋, 다섯 개가 설치가 돼 있고요.
지금 여섯 개가 설치돼 있어요, 여섯 개.
허가번호. 그러니까 선생님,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장비에 안테나가 하나가 달릴 수도 있고 두 개가 달릴 수도 있고,
예. 예. 그래도 명칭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하나씩마다. 그게 일곱 개가 달렸어요.
그러니까
일곱 개가 달렸으면 일곱 개 명칭이 써 있는 것이고.
아니죠. 아니죠. 안테나는 아까도 말씀, 엠씨에 두 개가 달릴 수도 있고 세 개가 달릴 수 있는 상황이라 안테나로 해서 거기가 장비가 뭐 세 개니 네 개니 일곱 개니가
아니 선생님 자꾸 왜 거짓말을 해요? 다 이렇게 법적으로 나 지금 그뭐 허가번호 삼육칠, 삼팔칠, 이삼공, 구공구, 구일공, 팔삼구, 팔오 이게 각 기계마다 명칭인 게 안테나 명칭이에요.
제가 뭘 거짓말합니까? 안테나 명칭이 아니고 그 장비에
예. 근데 왜 일곱 개 있어요?
어디가 일곱 개예요 지금?
여기 여기 공개 자료에 일곱 개가 명, 나와 있잖아요 지금.
아, 그렇죠.
왜 일곱 개냐?
일곱,
이, 이유가 뭐예요?
일곱 개가 된 이유는 처음에는 다섯 개였잖아요.
예.
이천십이월 공이일 날 명칭 경암 이시청이라는 것을 설치하겠다고
예. 근데 허가를 줬어요?
허가를 했죠.
왜 허가를 했어요? 경암시청이라고 나와있는데 이름이 틀린데 왜, 왜, 왜 신청을 받았어요?
아, 그게 경암이 군산인지 익산인지 모르는데 우리가 모르잖아요.
아니 여기가 지금 시청이에요, 시청?
그게
주, 에스케이만 해도 써 있는데 경암시청이라면 아 이거 뭐가 잘못됐구나, 이거 다시 적어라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 자꾸 그게 시청이 그게 우리가 어떻게 다 압니까? 허가하시는 분들이.
그러면 임의대로 막 이거 그 허가 자료를 주소도 거짓말로 틀어다 이거 주민등록도 거짓말로 이름을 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알아
이거 그 주민등록상으로 치면.
그건 아니고 허가번호는 허가번호는 우리가 결제를 하면서 생성이 되고 호출 명칭은 그 엘지나 우리 쪽에서 주는데 대개 그쪽에서 유지보수나 관리하기 쉽게 해서 그쪽에서 갖고 와요. 이렇게 해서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라 하면서 놔준 거예요.
그래서 신고가 됐고, 근데 익산보건소 경암시청은 뭐예요? 그러면 지 맘, 지 맘대로 그냥 적은 거예요.
그것은 아까도 말
그러면 그렇게 적으라고 이렇게 허, 허가 사항인데 자기 맘대로 임의대로 적어도 어, 허가를 내주냐 이 말이죠.
선생님 그래서 아까도 말 그것은 호출 명칭은 그쪽 사업자가 그쪽에서 관리를 하기 위해서 쓰는 호출 명칭을 우린 그대로 반영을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S,
그러면 왜 설치된 무선, 무선국을 대상으로 한 밑에는 왜 써 있어요?
제가 그 선생님 그런데 지금 이, 이것은
그래서 그래서 호출 명칭은 익산보건소 경암시청 이렇게 나오니까 어 십이월 이일 날 내가 정보공개청구 들어오니까 나, 들어올지 알고 또 신청한 거 아니에요? 십이월 이일 날 개설 신고를.
선생님 선생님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신 것은 쓴 것은 선생님 톡직을 선진밀 주소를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내가 요거 이 부분은 선진밀 육십에서 삼십구에 있었던 내역을 드린 거고 알고 보니 에,
그러니까 내가 내가 지금 하고 다 선생님은 전화 끊고 알아봤는데 이 이거 정보공개 청구한 것이 자체가 거시기 뭐요?
네
한국전파진흥원 여, 여기다 신청해도 전파관리소로 넘어간다고 하는구만요. 말 여기 신청 받지도 않고 한국정보 예 말씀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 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개설 신고까지가 우리의 범위고 검사의 관계는 케이씨에서 답을 할 부분이다.
예.
누가 그거 안 된다고 해요?
준공 시, 아, 내가 인터넷으로 알아봤어요. 준공, 그, 그러면 준공 신청, 신, 준공 신청일, 예.
아, 인터넷, 선생님, 선생님, 인터넷으로 알아보지 마시고 직접 전화로 물어봐서 되냐 안 되냐로 물어보십시오.
예.
인터넷 케이씨에이나 전파관리소에다 전화를 해서 주실 수 있냐 물어보시라고요.
어디를요? 어디서, 어디다가? 아니, 내가, 내가 진짜로 말하는데, 공개자로 청구한 거 이동통신사별 개설신고, 본인들이 한 거 있으면 나, 나 본인 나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그것만 알아둬요.
그러니까
개설신고 준공신청, 이거 본인이 이렇게 오는 거, 오는 것이고, 이렇게 오는 게 맞, 맞, 맞는데, 본인이 거짓말하는 거면 나 가만히 안 있는다고.
예, 알겠습니다. 그건 알겠고 선생님, 그리고 인터넷을 찾지 마시고 직접 전화로 해서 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확인을 좀 해주세요.
어디다가요?
아까도 전파관리소에서 해야 할 일, 너희들이 이렇게 줄 수 있냐, 케이씨에 이걸 물어보시고 인터넷을 찾지 마시고
인터넷이 어딘디요? 전파 관리소 안에 들어가서 찾는디, 자기 회, 그, 국가에서 지정한 자료를 찾는디, 뭔 자꾸 이상한 소리 하시고 그래요.
선생님 주시면 일단 답을 그, 그쪽에다 한번 신청을 한번 해보세요.
예. 이게 내, 내 말은, 요지는 내가 정보공개 청구한 거를 선생님이 공개, 성, 전파관리소에서 이것이 맞는데, 이렇게 개설신고일, 준공신청일, 준공검사 이렇게 세 가지를 공개하는 게 맞는데, 선생님이 갑자기 한국방송통신진흥원에서 해야 한다. 거기서만 볼 수가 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갖다 붙인 게 부해가 난 게 지금 이 얘기는 전화가 다시 된 거 아니에요.
부연한 게 아니라 제가 지금 고유 역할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도 그 준공 신고일을 볼 수도 있고 검사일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케이씨의 업무이고 그걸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고민,
케이씨는 업무가 아니라 왜, 왜 전파관리소에 개설 신고일만 하면 애초에 아 그러면 여기 안 받으니까 한국전파진흥원으로 통신진흥원으로 넘겨서 거기서 정보공개 청구해서 그 사람이 나한테 보내줬, 그게 맞는 것인데 개설 신고일만 준공신청 여기 전파관리소 신청하고 지금 전화해서 따지니까 한국전파진흥원으로 가서 다시 신청하라. 그게 말이 되냐 이 말이죠, 내 말은.
그게 맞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애초에 서류를 내가 국민 국민 신문고에서 신청해서 넘겼을 때 여기로 전파관리소에서 하면 안 되고 한국정보진흥원으로 넘겼어야죠.
처음에 그래서 저는 처음에 선생님이 그걸 얘기해 주셔서 아 이걸 제가 아는 한테까지 공개해 주시면 그나마 마음이 편하시겠다 해서 드린 거지.
아니 갖다 말이 말 그는 말도 되지도 않는 소리 갖다 붙이지 말고 나를 위로, 위로하는 척 하지 마세요.
아, 알았어요.
저 보내주세요 그러면 빨리.
예, 알겠습니다.
예.
어?